바퀴 나오도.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바퀴 나오도.
기훈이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기억나?
귀여워.
파키케팔로.
안녕.
안녕.
거기 나갔어.
니는 갔어?
노비, 니나.
옆에 니누가 아직 있네?
노비, 네.
간 줄 알았더니 안 갔네?
하나.
안아줄 거야? 그래. 아이, 이뻐.
하나.
아이, 고마워. 아이, 고마워.
노래 나와.
노래? 무슨 노래?
나오도.
아, 이거 다시 해줄까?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파키키 나오도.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나오니까 꼭 또 노래가 나왔었지.
파키키 나오도.
어.
파키키 나오도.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파키키 나오도.
기훈이 미간 왜 이렇게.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나오도.
맞아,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파키키
얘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이거 파키키.
아, 얘는 디플로도쿠스.
디플로도쿠스.
두두두.
어. 또 다른 공룡이야?
두두두. 두두.
티라노사우루스.
두두.
맞아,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꼬물이가 딱딱해졌어?
애벌레.
애벌레 짝짝이.
애벌레가 딱딱해지면 어떻게 되는데?
애벌레 나왔다.
어, 애벌레가 딱딱해졌는데 번데기에서 나왔어?
나왔다.
그럼 뭐가 됐어?
애벌레 나왔다.
애벌레가 나와서 나비가 됐었잖아, 기훈아, 나비.
나비.
어, 꼬물이, 꼬물이.
꺼졌다. 대토.
케이크 다 됐다고?
다 됐다. 다 됐다.
케이크 다 된 거야?
다 됐다.
이야, 고마워.
다 됐다.
어, 다 됐어. 이야, 케이크 맛있어 보인다.
옮기고
아이고, 거기 배달하는 거야?
문 닫고.
어, 문 닫고. <laughs> 문 닫았어? 거기 배달했어? 그럼 엄마 그 집 안에 들어가서 그거 케이크 받을까, 기훈이?
오늘 안에.
어, 뭐가 왔네? 우리 집에 뭐가 왔지?
편지.
어?
Mail.
이야, 이게 뭐야? 우와, 기훈이가 요리해서 엄마 준 거야?
동구야.
아, 고마워.
홀펜. 홀펜 어디?
뭐가 어디 있어?
홀펜.
후라이팬! 후라이팬은 어디 갔지?
노앙 노앙.
또 잃어버렸어. 우리 후라이팬 또 잃어버렸어, 기훈아. 어디 갔지?
노기 노기?
어디?
노기.
어디 한번 가보자.
가보자.
응.
어디 숨었지?
어디 <laughs> 숨었지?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기훈이 후라이팬 어디 있지?
노기?
어디?
외동 아니야.
그쪽은 아니야?
외동이야.
그럼 요쪽인가?
기나?
거기 아닐 것 같은데? 어디 있지?
여기?
어? 기훈이가 또 찾았어?
홀펜 뭐지지?
후라이팬 어디 있지?
뭐, 여기?
기훈이 후라이팬 찾았어?
춘단랑 오토토.
없어졌어?
춘단랑 오토토.
주전자가 없어졌어?
춘단랑.
주전자는 또 어디 갔지?
또 이보도. 또 이보도. 여기.
<laughs> 냄비.
냄비.
기훈이 냄비 찾았어?
닫고.
편지. Mail.
<gasps> 엄마 또 받으면 되겠네. 기다려봐.
길러요.
아, 우리 집에 또 뭐가 왔네.
You have
어머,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야, 기훈이 고마워.
이거.
요리했어? 냄비에서 기훈이가 엄마 준 거야?
냄비 오토토.
냄비 여기 있네.
웨핑 오토토.
헉, 후라이팬 또 어디 갔어?
이보도.
잃어버렸어.
어디지?
어디 있지? 어?
이쪽 아니야.
그쪽은 아니네.
이쪽 아니야.
그쪽도 아니네. 아까는 여기 있었는데, 그치?
이쪽도.
어, 어디 갔지?
여기.
어디?
저기.
헉!
찾은 거야?
개콩이 나네.
케이크가 이 안에 있었네.
개콩, 개콩.
후라이팬 위에 케이크 요리를 했었구나, 기훈이가.
찾았다.
찾았다. 하. 고마워. 찾아줘서 고마워, 기훈이 후라이팬.
언니는 됐어요.
맛있게 먹을게.
개콩 이보도.
니는 케이크 잃어버렸다고?
이보도.
어디 갔는데?
어. 이거.
요거 아니야?
누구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저기 있어?
어디지?
니는 케이크 어디 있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 똥이야.
왼쪽이야?
이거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이쪽 소풍 아니야.
이쪽 아니야? 맞아?
이쪽 맞아.
맞아. <laughs>
이쪽도 안 무어.
있었는데 안 보여?
좀 닦고.
어? 손 닦고. 아, 손 먼저 닦고.
나다 여기지.
아유, 그렇지. 요리하기 전에는 꼭 손을 먼저 닦아야 해.
좀 닦고.
손 닦고 깨끗하게 닦아. 거품했어, 거품?
닦아다가.
닦아, 닦아.
어때?
어디 보자. 헉, 깨끗하네. 벌레가 하나도 없다.
오빠.
벌레 없어.
까꾸.
까꾸.
벌레 뭐지?
벌레 숨었어? <laughs> 어이구, 깨끗하게 닦네.
벌레 뭐지?
벌레 없어지게 깨끗하게 닦아.
어때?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많이 깨끗하게 닦은 것 같아. 오래 닦았잖아. 30초 동안 흐르는 물에 씻었어? 벌레 없어, 이제. 간 것 같아.
벌레 옷도.
벌레 물에 다 쓸려 내려갔어.
벌레 옷도.
기훈이가 깨끗하게 손 닦았어.
어디지?
뭘 또 찾아, 기훈아?
뭐?
응, 뭘 찾고 있어?
너, 왜 빈다다?
후라이팬 찾아? 후라이팬 어디 있지?
너비,
헉! 후라이팬 찾았어?
너비 이쪽.
헉! 후라이팬 찾았네?
선물.
아유, 고마워. 선물 주는 거야?
멍멍이 도기.
헉, 멍멍이 태워주기 놀이도 했지.
멍멍이 이거 먹어.
어, 멍멍이야, 맛있게 먹어.
아,
음,
냠냠.
냠냠냠.
어도.
뭐가 없어?
어도 먹어.
과자 먹었어?
어도 먹어.
어, 먹어.
어도 먹어.
어서 먹어. 아, 어서 먹어?
어도 먹어.
우와, 그런 말도 할 줄 알아?
어도 먹어.
어서 먹어.
어도 먹어.
어, 어서 먹어봐. 맛있을 거야. 기훈이가 정성 들여서 요리해서 맛있을 거야.
가다 맛있어.
과자가 맛있어?
가다 맛있어.
그러면 사탕은? 사탕도 맛있어?
맛있어.
초콜릿은?
맛있어.
그럼 고기는?
맛있어.
오, 기훈이 맛있는 게 많네.
어제 먹어. 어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강아지야.
가다 먹었어.
과자 먹었어?
멍멍이 이정이.
멍멍이가 이상하다고? 왜?
뭐, 어서 먹어, 이정이.
어서 먹어 했는데 안 먹었어? 그래서 이상해?
어서 먹어.
응, 어서 먹어.
같이.
같이 먹을까? 그래, 멍멍이가 엄마 자리야?
맞아요. 여기,
어디? 거기 앉아?
여기 앉아.
알았어. 거기 앉아서 그럼 엄마, 여기는 너무 좁지.
여기.
엄마 여기 앉을게. 우리 그럼 같이 먹는 거야?
남남남 맛있어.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멍멍이 먹어, 이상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멍멍이 맛지.
멍멍아, 맛있니?
멍멍이 닦아.
멍멍이 닦아줘?
멍멍이 따문다.
다 먹었어?
멍멍이 따문다.
어, 멍멍이 맘마 다 먹었어?
팔 닦고.
발? 발을 왜 닦아?
어?
응?
이쪽 닦아.
발에 뭐 묻었어?
어때?
어디 봐봐. 깨끗하네.
어때?
깨끗하게 잘 닦았는데, 기훈이가? 어디 보자. 잘 닦았네.
저것도.
기훈이가 깨끗하게 닦아줬어.
빨다고?
발 닦고.
닦았다.
깨끗해. 밥 먹고 발까지 다 닦았으니까 진짜 깨끗하다.
배. 이너도.
뭐가 없어?
이너도.
니는 뭐가 없어? 니는 음식이 없어, 입에?
입이 어또.
니는 뭐 먹고 싶어?
배고파.
니는 배고파?
배고파.
그럼 뭘 먹으면 좋을까?
고기.
고기 <laughs> 먹고 싶어?
생선 먹어도.
아, 생선도 먹고 싶어? 어떡하지? 지금 10시인데?
고기 먹고.
코 잘 시간인데?
고기 먹고.
고기 먹고 싶어?
생선 먹어요.
어떡해. <laughs> 내일 해줄게.